다 같이 크게 불러봐요. 말씀. 네.
안 들어가.
친구들 샬롬.
샬롬.
어? 핑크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어? 키가 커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달라진 것 같아.
날 자세히 봐봐.
어.
얼굴이 좀 예뻐진 사람.
어, 그, 그건, 그건 잘 모르겠고, 어, 뭔가 이상해. 밥을 많이 먹었나? 좀 키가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다.
뭔가 이상하기만 해?
어, 키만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유를 알겠네.
어, 어,
블루, 처음엔 친구들이 다 블루를 좋아하다가 지금은 핑크를 많이 좋아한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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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왜 그런가 지금 알겠네.
응, 응.
자고로 엄마랑 남자들은 변화에 민감해야 되거든.
어, 그래.
근데 너 그게 조금 부족하다.
어. 아, 괜찮아. 말씀의 블루는 친구들한테 말씀만 잘 알려주면 돼. 핑크, 부탁해.
좋아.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 알려준 성령의 검 나와라! 성령의
꿈! 자, 이게 어드벤처 말씀이래요. 말씀의 블루도 오늘 받았어요. 좀 전에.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친구들 같이 하는 거예요. 나라 말씀 손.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내 나와 세상 속에 언약의 증거니라.
이것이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
창세기 구 장 말씀.
잘 외웠나요? 한 번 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속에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나와 세상 속에 언약의 증거니라.
창세기 구 장 십삼 절 말씀.
창세기 말씀.
잘 외웠어요? 친구들, 엄마 아빠 그거 알아, 알고 있어요? 이 말씀의 대본은 블루가 쓰는 거예요. 많이 당황하셨나요?
아, 그래도 블루는 친구들의 사랑을 받을 만하다. 방금 받은 말씀을 이렇게 잘 외우다니. 나보다 머리는 조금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네, 그럼 약 하늘 말씀으로 전신갑 입고 고등학교가 대적하는 말씀의 블루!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말씀의 핑!
뭔가 짝퉁 같은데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죄송해요. 오늘 생일 축하 날이에요. 자, 오늘 생일자가 사과생 정예율, 살구생 이찬희, 자몽생 정성윤, 오렌지생 신지민, 자두생 김우진, 새 친구 박준우. 그리고요, 지금 명단에 없지만 칠월자 생일자인 친구들은 모두 나오셔도 돼요. 나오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어, 전도사님께서 멋지게 기도해 주실 거예요. 돌아가시지 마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귀한 친구들을 보내주시고 또한 생일을 맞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 예, 예율이, 찬이, 성윤이, 지민이, 우진이, 준우 가운데 늘 함께 해주시고 요셉에게 늘 말씀해 주시고 꿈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늘 말씀으로 꿈으로 주님 어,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어떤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늘 그 아이들이 말씀의 뿌리를 받고 또한 심기워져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자녀들로 자라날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주님 늘 삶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 주시고 늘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껏 전하는 귀한 자녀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 새 친구가 네 명이나 왔어요. 호명하시는 어린이는 부모님과 함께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건, 이건 친구, 이건 친구 앞으로 나와주세요. 이재영, 이재영 어린이, 이재영 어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박준우, 박준우 친구도 앞으로 나와주세요. 엘리나, 엘리나 친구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주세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친구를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자, 우리 새 친구들에게 인사를 해요. 친구야, 반가워. 우리 이제 매일매일, 매주 매주 만나자. 전도사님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
와, 친구들 반가워요. 같이 기도할게요. 네, 좋으신 하나님, 저희에게 건이와 재영이와 준유 멋진 친구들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이 세 친구들이 어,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하나님 말씀에 무럭무럭 자라나는 귀한 자녀로 자라게 해주시고 또 매주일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과 목사님 만날 때 아이들 마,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이 싹틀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 영아부에 잘 적응할 수 있게 해주시고 평안한 마음으로 늘 하나님의 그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게 주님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귀한 친구들을 보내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이제 어드벤처가 바로 이번 주 토요일 날 예, 진행이 됩니다. 어, 열 시부터 진행이 되는데요. 우리 부모님들은 아홉 시 한 사십 분까지 오셔서 안내 데스크에서 이렇게 등록 절차 밟으시고 이렇게 오시면 되는데요. 어, 지상 주차장은 아마 그 수영 풀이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저 영아부 거. 그래서 지상은 아마 주차하시기 어려울 거고요. 지하 주차장으로 올라오시면 비 원 이렇게 누르시고 원형 카페에서 이렇게 오시면 되는데, 카페 그 데스크 바라보시고 오른쪽으로 내려오시면 화평홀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평홀에 데스크가 마련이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영아 이 부가 어, 방주팀, 무지개팀으로 나눠져요. 그래서 지금 방주팀, 어, 우리 반이, 우리 아이가 어느 반에 속했는지 좀 확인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방주팀은, 어, 데스크 거쳐서, 어, 화평홀로 먼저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지개팀은, 어, 어, 온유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음, 방주, 어, 화평홀에서는 예배가 진행이 되고, 온유홀에서는 말씀 잠깐 선포하시고, 그 다음에 대그룹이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장소 또 이동해서 우리 화평, 어, 온유홀에 있던 아이들이 화평홀에서 예배를, 예, 드립니다. 그래서 전체 진행되는 거 자세한 거는 우리, 예, 요거 브로셔 각 우리 친구들한테 나눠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날 늦지 않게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어, 우리 프로그램이 마친 다음에 수영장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예, 풀이 준비되니까 아이들 옷 갈아입을 거, 또 수건, 또 선탠 크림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성경쓰기 지금 오늘 가져오신 분들, 예, 있으시면, 예, 통보를 담임 선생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번 달 세례받는 친구, 또 예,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 다음에 오늘 새 친구 많이 왔죠. 건희, 또 재영이, 주, 예, 예, 엘린나는 이쪽 옆에서 선생님 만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한테 갈게요. 선생님 불러보자. 시작! 선생님!